자, 돼지고기 약 1kg입니다. 아우, 많다. 1kg 많다. 자, 불을 올려주겠습니다. 자, 마늘 크게 한 수저 될 것 같아요. 냉동 마늘 한 수저. 자, 참기름, 이거 들기름이다. 들기름 한 수저. 간장 한 수저. 돼지갈비 양념장 한 수저. 반, 한 수저 반. 설탕 반 수저만 넣겠습니다. 아니, 반 수저만 넣을게요. 돼지갈비 양념장에서 단맛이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안 넣어도 돼요, 설탕. 양념장이 없으면은 설탕을 대신 많이 넣어주셔야 돼. 후춧가루 톡톡톡. 고춧가루 한 수저, 두 수저. 자, 저는 고추장은 많이 안 씁니다. 고추장, 한 수저. 자, 볶아주겠습니다. 어제 썰어놓은 것들인데 채소를 넣어주겠습니다. 채소 더 들어가도 되는데, 예, 이 정도만 넣을게요. 채소에서 수분이 좀 나와가지고 지금 좀 뻑뻑한데 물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. 간이 아니, 이게 바닥이 자꾸 타가지고 물을 부었는데 많이 싱거워요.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. 물을 좀 부어가지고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넣고. 국물이 없었으면은 간이 딱 맞을 것 같은데. 자, 소금 간할 때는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. 소금이 다 녹은 다음에 간을 보시라고. 약 이제 적어도 30초 정도 후에. 넣자마자 간 보지 마시고.
간 딱 좋아. 자, 바로 이제 배추 된장국입니다. 마늘 하나 넣어주겠습니다. 내가 왜 배추 된장국 끓이냐면은 막장이 있어서 그래요. 이 막장 갖고 끓이면은 국물이 굉장히 시원해요. 배추 된장국 끓이면은. 자, 배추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썰어주세요. 잘라줘도 되고 썰어줘도 되고. 자, 파가 있는 거 그냥 조금 넣을게요. 여기 파가 없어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끓여줄 겁니다. 자, 끓고 나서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시다 집에 있으시면은 다시다 좀 넣으세요. 저 없어서 다시다 빼고 할게요. 다시다 넣으려면 채소만 들어가지고 그 감칠맛이 너무 안 나와. 자, 잘 녹았습니다. 약간 장국 느낌입니다. 지금 시원한 장국이 완성이 돼갑니다. 아우 좋아. 괜찮아.
아유, 귀여워.
귀여워요?
응. 야, 이거 하나 또, 야, 뭐 국까지 했어. 야, 뭔 돈이, 야, 돈이 이렇게 노냐.
항상 그렇게 나요.
야, 씨.
뭐 김치는 나는 잘 안 먹어가지고.
나도 안 먹어, 나도 안 먹어.
자,
아, 나 반찬이었던 밥.
아, 이거 밥 이렇게 덜어놔 항상 내가.
아, 하나만. 아, 아, 하나만.
하나로 안 될걸? 밥이 좀 적어요. 그게 식당 밥보다 좀 적어.
어?
자, 맛있게 드세요.
아, 진짜 작네?
작다니까?
야, 너무 높다.
아, 이게 상이 왜 높냐면 이거 촬영을 하기 위해선 이 각이 딱 좋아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예.
오.
이 촬영을 이렇게 딱 였다.
저건 뭐야? 화면? 화면?
저거?
어, 동그란 거.
아, 저건 라이트. 아, 내 얼굴 조금 더 이쁘게 보이라고.
아, 어. 아, 나는 안 나오는 거지? 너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하고 있는 거야? 아, 어이씨.
형 목소리는 나가요. <laughs> 뭘 쪽팔려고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응. 야, 이거 하나면 게임 끝나지, 씨.
아니, 거기 거보다 훨씬 맛있을 거야. 내가 만든 게 나도 맛있어. <laughs> 오늘 맛있게 잘 됐어.
응.
막 했는데도. 형이 좀 간을 세게 먹어서 간이 좀 약할련지 모르겠다.
응.
국물 안 먹죠?
어. 아, 이거면 게임 끝나지.
일부러 형 취향에 맞춰가지고 약간 국물이 있도록 했어요.
음.
고기도 평상시 하던 걸 두 배로 했어요.
야, 나도 숟가락 줘.
안 줬어요?
응.
튼튼한 거. 고기 들고 있잖아. 아, 안 줬나?
젓가락, 어, 이건 젓가락이야.
그래요?
아, 이거 또 국물은, 아우. 야, 해. 야, 좀 맛이 없어. 야, 그걸 좀 멘트를 넣어야지.
맛이 어떠십니까?
아, 150입니다.
찬성이가 해준 거 처음 먹는 것 같은데
네.
다음에 또 이제 해달라고 해서 오실 건가요?
아, 그럼요.
다음에는 더 맛있는 걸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고 뭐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기 동네 형입니다. 아주, 여기 쓰찬성 유튜브 많이 애용 좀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야, 우리 열심히 해줘야지.
내가 하는 게 아니고 형이 해야겠는데? 채소가 없으니까 이거 하나씩 얹어서 먹으면 괜찮아요. 배추.
아,
식감 좋아요. 더 좋아져.
야, 아주 맛있다.
밥 맛있어요? 현미밥인데?
음.
이 밥 안 먹는 사람들은 손도 안 대요, 또.
난 누리끼리 하고 난 뭐, 좀 저기 했나 했지?
아, 이거 쌀 하나도 안 들어간 100% 현미만 들어간 100% 현미밥이에요. 지금 이거. 확실히
아, 쌀밥은 안 들어가고.
쌀 하나도 안 넣었어요. 100% 현미예요.
음.
고기랑 같이 이제 그냥 먹어봐요.
아, 나는 이거 고기랑 배추 하나씩 넣어서 같이 먹는 게 좋다. 그냥 먹는 것보다.
나는 이거 고기보다 이거 밑에 이거 국물이 맛있다.
고기는 싼 거 사가지고 했어요. 식당에서 쓰는 거. 뒷다리 이거.
아, 밥을 이렇게 해갖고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는 거야? 그때그때?
얼려나 한 번에 밥을 해요. 그러면 한 10개 정도 나와, 이게. 밥을 한 번에 하면은.
밥솥에?
예. 이 그릇에 한 10개 정도 나와요. 그거 얼려놔. 얼려놨다가 그때그때 놔둬. 그러니까 밥 한 6개 정도는 냉장실, 나머지는 얼려놓고. 그렇게 해가지고 먹어요, 항상.
야, 여기 국물이 있어야지. 야, 내가 53년을 살면서 밥 두 공기 먹기는 야 처음이다, 야. 야, 역시 제육볶음에는 국물이 약간 들어가줘야 돼. 아유, 쓰찬성 최고!
아, 감사합니다. 아, 최고의 찬사네, 이거. 아니, 원래 어제 닭갈비 해 먹었었거든. 어제 닭갈비 해 먹었을 때 어제 형 온다 했어. 형 온다 해가지고 안 와가지고 이건 메뉴가 바뀐 거예요. 어제 먹어가지고. 이런 식으로 닭갈비 덮밥.
야, 진짜 식당 차려도 되겠다. 진짜 이거 하나 그냥, 어? 소주 안주로 그냥. 안 그냥?
소주 안주는 또 이제 청양고추 좀 넣고 조금 더 매콤하고 조금 더 자극적으로 해야지 이제.
아, 그렇지. 이거 안주로.
이건 밥 반찬 이거 쓱쓱 비벼 먹기 좀.
그렇지. 맞아. 소주 한잔 청양고추 들어.
두 개 먹으면은 배가 차요, 나도. 저기 식당보단 조금 좋고 일반 식당 좀 바쁜 게 하나 딱 나와. 좀 밥 많이 주는 데가 아니고 좀 적게 주는 데 한 공기 이게 딱. 아, 이만한 고기 다 먹는다.
아, 정말?
형 거의 1kg 한 거예요, 고기 오늘. 진짜 1kg 이거 고기. 900g. 조금 더 돼. 1kg 조금 안 되고 900g 넘어요. 내일은 뭐 먹어요?
뭐 먹냐?
형 좀 먹고 싶은가?
야,
항상 레시피가 있고 하는 건 아니고 정해진 비율대로 하는 건 아닌데 오늘 맛있게 잘 됐어요.
야, 그래도 한 푼이 좀 되나 보다.
문이 좌우로 다 뚫려 있으니까 괜찮아요, 여기.
고기 같은 거 해도 이게 잘 돼?
앞뒤로 열어놓으면 금방 빠지지, 냄새야.
음.
열어놓고 먹으면은 냄새가 거의 안 나요. 안 배겨. 좌우에 구멍이 3개나 있으니까.
아, 저기도 있어? 어.
이건 간 싱겁게 했어요. 약하게.
아.
한 그릇 더 드세요.
아. 아, 진짜.
내가 식당 가서 투정 부리는 이유가 있죠.
아, 이거 아니.
웬만한 식당 입에 안 맞아.
아.
내일은 김치볶음밥?
어우.
돼지고기 이제 송송송송 들어간 거?
여기다가 김치 넣어도 되지 않냐? 이런 거?
넣어도 되죠. 그만 김치 제육볶음이 되는 거지. 아, 잘 먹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잠깐 욕 좀 하겠습니다. 이런 개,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?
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<laughs> 말해놓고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
정말 맛있습니다. 아, 우리 사랑하는 쓰찬성 많이 애용 좀 해주십시오.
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또 오겠습니다. 영상 자주 올릴게요. 자주 봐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고마워요.
아, 너무 맛있네.